네, 반갑습니다. 울린입니다. 오늘은 시월 십삼일 수요일이고요. 지금은 오후 한 시 정도 됐습니다. 제가 어제 녹화를 한 게 새벽 다섯 시였고, 그리고 뭐 요즘은 숙제가 워낙 금방 끝나니까, 어, 아침 여섯 시부터 지금까지 거의 방치를 쭉 돌렸습니다. 물론 중간에 한 두 번 정도 튕기긴 했었는데, 뭐 운이 좋았던 건지 튕긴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발견을 해가지고 방손실이 그렇게 많이 나지는 않았어요. 그리고 좀 평상시보다 쉬움을 돌리는 편인데도, 어, 좀 성장던전 티켓이 되게 잘 나와가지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요즘 성장던전 티켓을 모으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보여지는 걸로 이렇게 눈에 확 띄지는 않지만, 어, 제가 어제자에 몇 개였는지 기록을 해놨으니까 그거 기준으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. 어제 여덟 개였는데 지금 열네 개로 골드던전 여섯 개 먹었고요. 영혼석은 다 썼는데, 어, 영 개에서 아홉 개로 제일 많이 나왔습니다. 엄청 많이 나왔습니다. 그리고, 어, 엘릭서 던전은 일곱 개였는데 총 열한 개 먹었고요. 룬 던전은 일곱 개였는데 열두 개로 다섯 개 먹었고요. 그리고 경험치 던전은 여섯 개였는데 열네 개로 여덟 개 먹었습니다. 그리고 사 인 레이드는 스물세 개였는데, 어, 마흔네 개로 스물한 개 먹었고, 팔 인 레이드는, 어, 마흔 개였는데 열여덟 개 먹었고, 악연의 끝은 열여덟 개였는데 서른아홉 개로 스물한 개 먹었네요. 엄청 잘 먹은 거죠. 이게 지금 제가 어제자 딱 방치를 돌리기 시작했을 때 지도 개수가, 어, 만 칠천오백 개였습니다. 만 칠천오백 개였는데 이벤트 푸시 보상이랑 그냥 일반 푸시 보상해서 사백 개가 추가로 들어왔어요. 그럼 그거를 계산을 해야 되니까 만 칠천구백 개의 지도가 있었고, 현재 개수는, 어, 만 육천오백육십 개, 대략, 대략 한 천삼백 개에서 천사백 개 정도의 지도를 소모를 했죠. 제가 시간당 그 녹이는 지도의 개수가 오십 개가 안 돼요. 근데 대략 한 삼십 시간 약간 못 미치게 방치를 돌렸으니까 얼추 계산이 맞아 떨어지죠. 근데 지금 대략 한 천삼백 개 정도의 지도를 소모해서 요 정도의 성장 던전 티켓과 레이드 티켓이 나왔다라는 거 엄청 고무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상자 개수는 천칠백칠십칠 개, 어, 숫자가 좋으니까 바로 까도록 할게요. 지금, 어, 확실히 정해진 시간 내에서 하루에 몇 개씩 돌리, 그 성장 던전 티켓이나 레이드 티켓이나 나오, 나오는 거는 그렇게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. 어, 어차피 소모하는 지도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기 때문에 누구는 하루 종일 돌려도 쉬움에서 뭐 오백 개 정도밖에 지도를 못 쓰는 거고, 누구는 천 개의 지도를 쓰는 거죠. 그럼 천 개의 지도를 쓴 사람이 오백 개의 지도를 쓴 사람보다 훨씬 더 많은 재화를 얻는 게 당연하다 보니까 결국은, 어, 영혼석 던전까지 결국은 어, 지도를 얼마만큼 썼는데, 어, 성장 던전 티켓 및 레이드 티켓이 얼마만큼 나왔다. 그게 중요한 것 같아요. 저는 오늘, 어, 쉬움을 돌았지만 확실히 다른 때에 비해서 어려움을 돌았을 때랑 비교해도 못지 않을 정도로 잘 나온 것 같고, 이게 어떻게 보면은 저의 비결 아닌 비결이 되겠습니다. 어, 빠른 속도로, 어, 빠른 속도로 쉬움을 도는 게 좀 느린 속도로 어려움을 도는 것보다 오히려 매일매일 얻어지는 재화 자체는 훨씬 더 풍성하다. 그래서 제가 에기세인이랑 뭐 캐스퍼를 뺄 수가 없는 거죠. 캐스퍼에서도 지금 뭐 영혼석 던전이 하나 나오기도 했고, 이게 숙련작이 물론 중요하긴 한데 저 역시 숙련작이 이미 끝났고 숙련작에 그렇게 목을 매지 않았음에도 숙련작은 결국 끝나기 마련이에요. 돌리는 시간이 많으면 많을수록 끝나기 마련인데 지금 이렇게 끝났는데도 캐스퍼를 만약에 제가 안 돌리고 넣었다면 그때까지 그 캐스퍼를 넣고 돌린 시간만큼 손해를 보는 거죠. 근데 저는 늘 캐스퍼를 넣고 돌렸고 최고 속도로 에기세인을 넣고 돌렸기 때문에 차라리 어려움보다 쉬움에서 많이 돌리면서 지도를 많이 소모했고 그로 인한 차이가 조금 났다라는 점. 근데 물론 이렇게 맨날 잘 나오는 건 아닙니다. 제가 약간 오늘 평상시보다 너무 잘 나와서 조금 텐션이 up된 것도 있는데 안 나오는 날 당연히 있죠. 뭐 이십사 시간 거의 풀로 돌렸고 오늘과 비슷한 지도를 소모했는데도 이것보다 현저히 떨어지는 개수만큼 뭐 드랍이 안 되는 날도 있습니다. 그런 날도 있는 거지만 결국은 매-, 매일매일 쌓이면 어느 정도 평균값을 찾아가기 마련이니까요. 자, 일단 제가 어제 그제 말씀드린 대로 저는 영혼석 던전을 제외한 나머지 티켓은 녹이지 않을 거고요. 요거 기준으로 해서 마침 딱 한 장이 나왔네요. 요건 이제 파티레이드에 소모를 하면 되고, 요거를 딱 수치를 기록을 해놨다가 내일 또 얼만큼 성장 던전 티켓을 먹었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현재 지도 개수는 그냥 대략 어림잡아서 어, 만 육천오백 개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, 이제 지도를 사고 나면 또 늘어나겠죠? 제작 들어가서 지도 교환해주고 대자연 장신구 상자, 운명 장신구 상자 교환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쉬움을 도는 거 항상 이렇게 좀 쉬움을 강추드리면서 돌 때 이제 댓글에 제일 많이 달리는 게, 아, 뭐 성장 던전은 그렇다 치고, 어, 골드가 너무 안 모인다. 골드가 너무 안 모여서 쉬움을 더 이상 못 돌겠다. 뭐 골드는 사실 안 쓰면 돼요. 저도 지금 안 쓰니까 겨우 유지가 되고 있는데 <clears throat> 골드가 안 모이는 건 뭐 딱히 방법이 없고요. 어차피 지도 대비로 치면은 뭐 쉬움이 골드가 안 나오는 건 또 아니기 때문에 마냥 쉬움에서 돌아주면 어, 언젠가는 또 어려움이나 매우 어려움에서 돌리면서 지도를 확보, 뭐냐, 골드를 확보할 때가 있으니까 저는 지금 같은 경우는 조금 존버를 해야 되는 타이밍이라고 생각해서 이렇게 하는 거고요. 저보다 지도가 훨씬 많으시고 방치를 뭐 이십사 시간 돌리기 힘드시다 하시는 분들은 뭐 어려움이나 매우 어려움도 괜찮은 선택지가 될 수 있죠. 자, 일단 오를리까지만 사줬고 나머지는 영혼석 던전 녹이고 나서 사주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지도를 다 사주니까 현재 지도가 만 칠천팔백 개예요. 뭐 푸시보상으로 들어오거나 그러면 더 늘어날 수 있겠지만 일단 만 칠천팔백 개 기준으로 시작한다는 거.
자, 그리고 소환상점에서 오늘 출석 체크 보상으로 패소환 티켓이 십 회권이 들어왔으니까 또 가볍게 뽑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천장 전이어서 나올 가능성은 낮은데 <clears throat> 나오지 않았고요. 와, 이건 좀 심하네. 일반만 열 개가 나왔습니다. 자, 그리고 만물상점은 다 사준 상태고, 가방에 들어가서 상자 까주고 나가가지고 숙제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렇게까지. 자, 나가서 이게 확실히 어, 영상 녹화를 하지 않는 시간에 또 따로 별도로 제가 숙제를 오토로 하지만 물론 숙제를 한두 시간씩 하던 게 시간이 없, 줄어들다 보니까 방치 돌리는 시간도 늘어나고 라이트해져서 좋은 것 같아요. 아, 그리고 오늘 또 수요일이니까 간단한 업데이트 노트가 또 뜨겠죠. 어, 이번 주에 좀 신규 장비라도 좀 추가가 됐으면 좋겠는데 별 기대는 안 합니다. 이번 주는 내용이 없는 업데이트 주간이기 때문에. 근데 지난주에 밀린 게 있으니까 또 해줄 법하기도 한데 모르겠어요. 빠르게 숙제 다 해주고, 지금 오늘 영혼석 던전 티켓이 좀 열 장이나 있어가지고 그거를 이제 요 기본 충전 소탕권으로는 하지 못하죠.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거는 그냥 다 오토로 꼬라박으로 녹아, 녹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렇게 시간이 오래 걸리는 건 아니라서 해주고, 자, 요런 거 자잘자잘하게 오토로 녹이는 시간이 되게 길었었는데 어 좋아요. 그런 걸 할 필요가 없죠. 요거는 다섯 번만. 나머지는 제가 그냥 어떤 식으로 하는지 그냥 보여드릴게요. 시작한 다음에 바로 달려나가면 됩니다. 그냥 이게 사수형 캐릭터가 있으면은 사수형이 그 용암으로 돌진을 안 해가지고 좀 시간이 오래 걸려서 그냥 오토로 하게 되면은 좀 오래 걸려요. 근데 이렇게 바로 이렇게 들어가 버리면 바로 죽거든요. 이런 식으로 오 초 만에 끝낼 수 있고, 어, 영혼석 던-, 전설 영혼석 파편이 네 개가 손해를 보는데 뭐 그렇게 큰 손해는 아니에요. 그냥 또 재입장한 다음에 바로 돌진해주면 됩니다. 요렇게 다섯 번, 여섯 번 추가로 하는 거는 뭐 어렵지 않죠. 오히려 이 로딩 시간이 더 길어가지고 좀 답답한데 그것도 뭐 그냥 오토매크로 켜주면 되는 거니까.
이거를 다 하는 거는 조금 의미가 없고 끄고 나서 다 녹여주도록 할게요. 영상이 지루해지면 안 되니까 지금 방금 전에 한 정도로 충분히 어, 나머지 전설 영혼석 파편은 다 살 수 있으니까 들어가서 캐스퍼 오늘 초월 가능하겠네요. 아, 루리 사주고 백각 사주고 오를린 사줬죠. 지금 남은 횟수가 더 있으니까 더 다 녹여주고 요 영혼석 던전 전설 영혼석 파편이 더 늘어나겠죠. 그리고 희귀에서 스콧 사주고 나머지도 사줘도 무방합니다. 자, 그러면 사실 영혼석 던전만 녹이고 나머지 성장 던전만 일 회씩, 그냥 일 회씩만 하면은, 어, 엘릭서는 추가 입장하면서, 어, 오토로 클리어를 해줘야 되고요. 한번. 그래도 티켓 개수는 열여덟 개 고정일 겁니다. 이렇게만 다 해주면은 숙제가 끝나요. 어, 물론 결장도 돌려야 되는데 결장 뭐 하루에 딱 스무 번 플러스 한, 한 몇 판만 더 돌려주면은 요거 이백 포인트는 충분히 챙길 수 있으니까요. 저는 딱 그 이백 포인트만 챙기고 더 이상 결장을 돌리진 않습니다. 그렇게 돌릴 만한 매력이 없어요. 지금 요즘 또 한 판 한 판 결장이 조금 길어지기도 했고, 제가 영상 업로드 하면서 요거 한 번 넣고 돌리면은 십 회가 거의 끝나거든요. 그러면은 따로 별도로 한 번만 더 돌려주면 되는 거죠. 그렇게 하고 경쟁전 오 회 진행해주고 숙제는 다 빠짐없이 꼼꼼히 해주면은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서는 가끔 장비 같은 거 나온 거 초월만 조금 해주면 되고, 캐스퍼 초월해주고 렙업 해주고요. 뭐 렙업 안 해줘도 사실 상관없습니다. 지금 방치를 돌리고 있기 때문에 알아서 렙업을 하긴 하는데 뭐 딱히 결장 포인트를 쓸 데가 없어가지고, 결장 포인트 한다, <laughs> 경험치 포션을 쓸 데가 없어가지고 그냥 써주고 있고요. 자, 이렇게 해주고 이런 것도 다 받아주고요. 길드전은 진행 중인데 어, 상당히 빡세 보이네요. 오늘 쉽지 않아 보이고 저희가 인원수가 또 딸려서 일단 그렇습니다. 길드 레이드는 오늘 끝나면 또 골드 보상 받을 수 있겠고, 여기서 대략 천만씩, 대략 일주일에 한 번씩 천만씩 지급이 되기 때문에 저것도 은근히 쏠쏠하죠. 그리고 현재 레벨 순위는 칠십육 등까지 밀렸고 전투력 순위는 오백육십오 등. 이거 칠백 등 바깥으로 밀리진 않았으면 좋겠는데 뭐 어쩔 수 없죠, 밀리더라도.
그래서 전투력은 아직도 오백삼십팔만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. 뭐 성장을 안 하고 있으니까요. 자, 오늘 업데이트, 어, 간단한 내용이겠지만 업데이트 공지 올라오는 걸 좀 기다려 보고요. 저는 또 내일, 어, 숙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하고요. 좋아요, 구독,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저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